안녕하세요, 유튜브 노을입니다. 아까 마저 했던 클모 좀 할게요. 어디 보자. 다시 한 명 과연 누가 될지 전 진짜 궁금한데, 좀 괜찮은 사람이 올까 아니면 초보가 올까? 초보도 상관없긴 한데 뭐, 어, 누구지? 확실히 잘하네. 자, 어, 아, 죄송합니다. 어, 누구지? 나, 나 받아줬는데? 이제 끝났네.
한 명은 누구야?
아까 한다던데. 아, 바꿀, 한 명 더 할까? 열까? 뭐야, 초보자, 아, 초보전이구나, 맞다.
이십 명까지 해, 이십 명. 이십 명.
아, 근데 다이아가 아까워.
몇 개 필요한데?
열네 개. 아니, 하나 더 있으면 열다섯 개잖아. 제가 저희 클랜한테 긴 말 좀 해볼게요.
문 닫아, 문.
어? 뭐야, 나한테 친추 안 걸었나? 친추 안 걸었나 봐.
방송 켰어?
어.
안녕하세요.
어, 클랜 많다.
내가 들어가겠어. 나는 반짝반짝반짝.
반짝반짝님은 스나를 잘 써요. 스나 고수.
훗.
지존? 저도 못 이겨요, 저도. 아, 마, 맞출 땐 있는데, 제 스나가 쓰레빠다, 쓰레빠다다 보니까 드럽게 안 좋네요. 드럽게. 아, 오늘 이거, 이거, 이거. 골드 에이케이오씨 이거 max 찍으려고 하는데, 이거 B급도 여기다 다 조합했거든요?
바지 갈아입어야 돼.
잘한 건지 모르겠네. 제발 친추 빨리 받아줬으면 좋겠네요. 아, 잠깐만, 올릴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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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네 개 하면 몇 개지? 계산 빨리 해보자.
문, 문, 문.
이백십, 잠시만, 몇 개라 했지? 열네 개, 이백십일 개. 아, 아니네. 아, 뭐네, 뭐네. 이백칠십일 개. 거기서 하나 더 늘리면 십오 개니까 이백칠십오 개? 아, 이백칠십일 개? 이백칠십일 개? 이백육십. 이렇게요.
거짓말
이백칠십육 개인가? 일곱 개, 일곱 개지?
숨결했던 날
이백육십, 여, 이백육십육 개네.
속에 없어.
할까요, 말까요?
저 구독해주신 클전해요. 아, 아, 아. 클전 해야죠. 클전 해야 돼요. 네. 아, 저 유튜브 찍는데
좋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찍는데
낭스가 일뜰
같이, 아이고,
빙.
찍어요. 음, 음, 에.
아, 저, 아, 아.
들어오세요. 자, 클랜 해볼까요? 클랜전. 오, 맥시도 들어왔어.
비 내리는 날에 우산이 돼주고 눈이 오면 빛이 돼줄게.
아, 유튜브 찍네. 예. 짭이죠, 짭. 아, 대줄게.
추운 겨울이라
한 명 와라, 한 명. 상대 한 명. 사, 상대 한 명이라는 거죠? 자,
바람이 될게.
될게. 구독도 될게.
잠이 들 때까지 어림만졌으면
구독도 되겠죠? 자, 자동 받고 다 확인했으니까 이제
때마다 Marry me 이거
들고 아주 빠르게.
나를 고 싶으면
저는 뭐야, 죽었어?
함께 떠나줄게. 계좌 Marry me 내 손 잡아줄래요?
흥, 아직 저한테 안 돼요, 애들이. 구독도 잡아주세요. 오신 김에 구독 알죠?
나와 평생 함께 할래요?
오!
남은 나의 모든 삶 살고 싶어요.
오, 잘하시네. 어딨어, 어딨어. 오, 이겼어. 애들의 패배다.
Marry me darling 나와 평생 해줄래요?
침투했대.
아, 쓰나 쓰고 싶다.
좋아, 좋아. 이대로 돈 좀 벌자. 제가 팔천 원이 필요해요, 이거 하려면.
음,
판매 D급 이백 원, 씨.
빰빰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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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천 원을 더 벌어야, 벌어야 되는데. 일반 총은 다 팔려고 하는데, 지금.
순간뿐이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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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했어 밖에 없어.
대강 이십 개, 이십 개를 팔아야 되는데, <laughs> 그럼 두 개밖에 안 남아갖고 못 팔겠네요.
아.
좀, 좀 모았다가 해보죠. 놀님.
Marry me 내 손 잡아줄래요?
아이고. 협조하네요. 네.
Marry me 평생 함께 할래요.
아, 어둠의 그림자님.
Marry me.
아,
내 모든 삶 살고 싶어요.
잘하, 잘하네. 아니, 잘하,
Marry me darling.
잘하는, 잘하, 잘하, 잘하는 건 아니어도, 그래도
내
뭔가 하고 싶은 게 많은 것 같네.
사실은 아름다운 그대 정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 총이 안 좋아서, 아, 욕먹을 것 같은데.
나 좋을까.
아, 제가 총 좋으면은 한다고 할 것 같은데, 총이 안 좋으니까 부담스럽네요.
Marry me. 내 정그대절 나와 결혼해 줄래요?
아, 오, 많이 들어왔다. 어, 방에 빈자리가 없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죄송해요. 죄송해요. 늦었어요.
어?
방에 빈자리가 없어. 오, 씨. 아, 뭐야, 뭐야, 깜짝아, 깜짝아.
내리는 날에 우산이 돼주고
오, 잘하네. 잘해. 현질한 것 같네요. 뭐, 현질도 상관없죠.
해주고.
잘 봅니까? 그쵸?
너무 멋져요 오빠.
협전할래요.
저랑 사겨요.
네, 협전할래요. 협전 저도 하고 싶은데 같이 해요. 네. 근데 이거 두 명, 두 명밖에 없어가지고.
스기요. One less, one less problem.
어디지?
이거 무슨 노래야?
Problem.
아,
어디 보자.
I let you leave it now.
아, 제 동영, 제 영상 보시는 분 구독과 좋아요 알죠? 그리고 저에게 하고 싶은 말, 그리고 제가 올렸으면 좋겠, 좋을 것 같은 게임 막 아니면은 아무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와, 개잘해.
아, 지금 제, 제 클랜 원님들이 저 구독 좀 해주셨으면 좋겠네. <laughs> 그러면 적어도, 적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섯, 열여섯 명이니까 지금 삼십, 사십,
열일곱 명.
Down.
이십사? 아, 어쨌든 오십 명 정도 되겠는데?
I got one last problem.
One last, one last party left.
아, 위도우더님이 클랜원이 됐다는데? 잠시만, 그럼 꽉 찼나? 저희 클랜 마감인가요?
One last, one last party left.
아닌데? 클랜원들이 뭐라 말했죠? 살려. <laughs> 죄송해요.
죽어라! 개가는
제 친구. 아, 접속 종, 종료했다 했던 거였구나.
마음대로. <laughs> 잘못했어요. 잘못했다고요. 죽이지 말았어요.
보자.
장전, 장전. 아, 맞아. 야.
아, 다 종료하셨네.
윤동이랑 노건우 니네 일배한 거 다 봤다, 내가.
뭐.
아, 방금 캐릭터가 운지했네요. 운지. 네, 맞아요. 운지했습니다. 이거 다 들었다.
아, 그거, 그 형이가. 아, 네. 나 운지했어. 어떻게 하냐. 그래가지고 그냥 좀 재밌게 하려고 했어.
에이, 씹새끼.
미안해.
씨발, 누가 말보다 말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나, 나 하려는, 하려는 목적은 아니고 그냥 <laughs> 재밌게 하려고 하다가 있어.
정구형, 와. 정구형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왜?
어, 운지?
어디 보자.
뭔 소리야?
아, 노건우가 있을걸? 근데 노건우 목소리 들었는데.
진짜?
진짜 노건우 새끼 씨발년이.
어디 보자. 아, 저 다이아 미션을 깨야 되는데, 이거. 중이 오오봉. Shotgun?
야, 노건우 새끼야. 야, 노건우!
Shotgun kill 천. 아.
노건우! 일배할래, 씨발년아.
아.
운지?
샷건.
어, 안녕. 야. 네.
안녕하세요.
이기정.
형, 형, 좀만 조용히 해주세요. 저 방송 찍으니까.
네? 어? 조용하라고 내고.
아, 죄송해요.
왜요?
형이 방송 찍어요. 구독해줘요.
뭐야, 뭐야. 다, 다, 우리, 얘 우리 팀이야.
성진이야.
아, 얘네 뭔가, 아, 렉 좀 걸리는데?
누구야? 노건우!
어! 야, 불쌍한 놈. 야, 얘 초보인데 저렇게 막 대도 돼?
Hello, hello, hello.
나쁜 놈들. 나중에 내가 저 팀 갈 거야. 양아치들. 어? 들어오는데? 누구지?
박성진. 어, 형, 박성진이라는데요?
아니, 근데, 근데요. 약 보면 안 돼요. 이런 애들. 잠깐만, 내가 킬했는데? 야, 지금 렉, 렉 걸리는데? 어, 렉 걸리지, lag, lag, lag.
계절 목심이 생겼다. 얘 이름 뭐야?
형님, 형, 형,
유튜브 이름 뭐야?
노을.
걸었어요.
유튜브 노을.
형.
아, 지금 렉 좀 걸리는데. 이해 좀 해주세요. 아, 짜증나.
가람만
렉 너무 걸리는데? 야, 나 핫스팟 끈다. 누구누구 있지?
아, 잠깐만, 잠깐만, 좀 이따가, 좀 이따가. 삼십 초 뒤.
아, 렉, 렉 좀 걸리. 에, 제 친구를 핫스팟 틀어주니까 좀 이해 좀 해주세요.
oh shit oh shit 오 깜짝아.
오!
오 삼 대 일 삼 대 일.
오!
아
<laughs> 허, 허.
이 대 일, 어? 이 대 일, 어?
와, 씨. 계급 양아치다.
이 대 일, 어?
누군데? 봐봐.
몰라.
어?
아, 어쨌든 전 킬만 하면 되니까.
어?
아니, 내 킬 주워 먹지 마.
어? 어?
나도 킬해야지, 임마.
내 숨결
어, 봤죠? 순간이동 지려, 지금.
어?
아, 아, 안 보여. 아, 짜증나.
잊지 않길까 너를 지켜보고 설레고
아, 지금 렉. 애들 순간이동해서 진짜 못 쏘겠어요. 아, 저 진짜 이번에 끌게요. 핫스팟 끕니다.
모든 순간들이.
어, 껐어.
야, 십일 킬 영 대.
뭐 하는데?
야, 십일 킬 영 대. 오졌다.
어, 좀 렉 안 걸리는 것 같죠?
아직 안 껐는데?
아닌가?
비처럼 내가
아니네. 아, 다시 키지.
가겠다.
아까보다 낫죠?
어?
아, 짜증나요, 지금.
야메테.
아, 나 킬해야 되는데. 오히려 클랜원한테 끼친, 끼친, 영향을 끼치는 데스만 올라가겠어.
야.
이러면 안 돼. 좀 정신 차리고 좀 할게요.
오우, 쉣. 어? 어? 어?
아, 쉣, 너.
김어티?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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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땅땅.
어? 야메테?
춘장 개안돼 왜?
간다, 안 돼, 떨어졌어. 다시, 뒤치를, 뒤치를. 제가 뒤치 전문이죠? 낚였다. 안 돼, 또 떨어졌어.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Beautiful Night Club. 응? 어디, 어디 있어?
It's beautiful life.
누가 쐈는데? 쓰리, 투, 원, 파이브.
난 너의 곁에 있을게.
짤컥? 양, 그만해!
It's beautiful life.
아? 또 떨어졌어? <laughs> 나 왜 이렇게 많이 떨어지지?
네 곁에 있을게.
그래도 킬, 엥? 어디 갔어?
와, 개 잘하는데. It's beautiful life.
안 돼! 내가 죽일 건데! 젠장. 짤컥? 아, 이겼다!
예.
안 돼!
봐줌.
왔다. 아씨.
이 새끼 개잘 쏜다.
야, 야.
오, 씨발, 딸꾹질. 아, 개빡치네.
나, 내가 방장이다? 어?
내가 들어갈까?
나도 들어감.
좀 불쌍한데? 어, 지금 렉이 좀 걸려, 아, <laughs> 렉 걸린데? 보세요.
나 지금 들어가는 중.
잊혀지기 바랬어.
B급.
꿈이라면 이제 깨어났음. 나 샷건 없는데.
나갔네요.
제발 좀 멀리 가.
일 대일 해보자는겨? 어? 나한테 붙은다는 거야?
나의 운명인 걸까.
어? 죽이려고.
너 뻔한요.
그냥 할게요. 뭐, 어차피.
어, 일단
운명처럼 너를 falling no
아, 이 판, 이
누구 팀
matter
판하고,
가? 누구 팀 가?
가를 헤어날 수 없어.
이 판하고, 이 판하고 올리고 와야겠네요.
제발
이거,
아, 문 닫고 가.
넌지 왠지
모미진이어가지고 이거 시간이 있어요. 십오 분이 넘으면 안 되거든요. 어! 내가 졌어. 쫄레만 지, 아니, 뭐, 내, 죽이지.
baby
아.
아, 어떡해. 빨리, 빨리, 빨리 끝내야 돼요.
Stay with me.
이거 이 분. 아, 그냥 나갈까요? 못 올리는 것보다 나을 것 같은데.
내가 들어왔다. 나의 두 눈을 감으면 떠오르는 그는 나 근데 이거 시크 그리고
아, 반짝아. 아, 나 유튜브 올려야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내가 다 죽여줄게.
간다! 빡! 으이. 다시 한번 빡!
Welcome to hell.
아우 예, 어시 김어디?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냐?
제발 저 멀리 가 나의
내 거 핫스팟 느리다니까, 이제. 아, 지금 좀 불안한데?
최신 영상.
운명인 걸까? 어, 잠깐만.
또 그거 떴다. 알림이.
아, 떴, 떴어?
어, 아, 맨날 떠.
거기 서라! 넌 내 손에 죽는다! 안 돼!
와, 떨어지기! 자, 좀 더 따라잡겠지.
아, 띠야, 죽었어요. 뽕 뜨라 삐따따야.
자,
안 돼. 내가 복수해줄게. 야! 니가 감히!
가슴은 뛰고 있어. 여전히 날 보고 싶어. 자꾸만 숨이 막혀서
빵!
지금 멀리 있어.
나쁜 놈.
여전 지켜보고 싶어.
감히 내 친구를 죽여? 칫?
너는 또 왜 이러는지. 오!
아, 십칠 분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나, 나 그거. 왜더라, 이거 십오 분 넘으면 안 돼.
왜?
모비진이어갖고. 안 물어봤다, 안 물어봤다.
자, 역시!
안 돼. 잘했어. 나 나갈게.
음, 왜, 왜?
미안해. 나, 나 이거 올리고 올게.
어.
여러분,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나 이미 들어왔는데?